안녕하십니까, 화연궁입니다.
오늘 또 임인년 우리 또 화연궁 선생님 뽑아주시는 또 좋은 나이가 있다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56세 양띠. 나이에 비해서 내가 일찍이 온갖 풍파를, 풍상, 풍파 이런 것들 많이 겪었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고생하셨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신축년 한 해에도 되게 많이 힘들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임인년에 들어오셔서 이제는 조금 내가 치고 나가셔도 되는 그런 운기를 맞으셨다라고 생각하시고 뭐든지 조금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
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밀어붙여서 내 자리를 조금 만드셔서 가셨으면 좋겠어.
음,
2, 3년 내가 조금 길이 열려 있으니까 조금 열심히 하셔야지 그 다음에 다가오는 그 산재들에게 내가 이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이분들은 또 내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쓸데없이 걱정을 많이 해요. 대수롭지 않은 일을 혼자서 끙끙 앓는 거, 근심 걱정을 가지고 와가지고 걱정하는 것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그 걱정을 털어낼 것들은 빨리 털어내고 빨리 다음 걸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털지 못하는 것들을 조금 끌어안고 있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음.
아, 이게 내 게 아니다 싶으면 딱 빨리 털어버렸으면 좋겠다. 새롭게 빨리 시작을 해야 돼요.
그게 뭐 사람일 수도 있는 거고.
사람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직장일 수도 있고, 갈팡질팡하고 있지 말고 그 정에 자꾸 이끌리고 내 혼자 끌어안고 있는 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털 수 있는 것들은 빨리 털어내시고 새롭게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주의해야 될 점은 56세 양띠 딱 했을 때 그냥 관재 요게 딱 들어오기는 하거든요.
음,
그래서 생년월일이 다 들어와야 알겠지만 매매 계약을 해야 되는데 문서를 봤을 때 잘못 봤다가는 내가 관재 이런 거에 걸릴 수 있으니까 하나하나 잘 뭐든지 꼼꼼하게 조금 가셨으면 좋겠어.
음, 음, 음.
이분들은 인덕이 별로 없어요. 내가 사람한테 뭔가 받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걸로 말고 공덕을 쌓듯이 내가 그냥 보험 넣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당장 뭔가 이렇게 다가오지 않으니까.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생년월일이 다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이렇게 다 궁금한 게 있으시면 화연궁으로 연락을 주십시오.